예수님의 광야 시험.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11절 말씀. 성령이 예수님을 사막으로 인도했어요. 거기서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했지요. 예수님은 배가 고프셨어요. 왜냐하면 40일 동안 금식하며 밤낮으로 기도하셨거든요. 마귀가 예수님께 다가와 말했죠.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에게 명령하여 떡이 되게 해보아라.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하였다. 이번엔 마귀가 예수님을 거룩한 성으로 데려갔어요. 마귀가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말했죠.
만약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려라. 성경에서 말한 대로 하나님이 천사들을 높이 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셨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하셨다. 또 다시 마귀가 예수님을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갔어요. 그가 온 세계와 그 영광을 예수님께 보여주며 말했죠.
만약 네가 나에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줄 것이다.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성경에 기록되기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다. 그러고 나서 마귀가 떠났어요. 이제 천사들이 와서 예수님을 돌봐드렸답니다.